네, 안녕하세요. 어, 좋은 친구들에서 현태 역을 맡은 지성입니다.
그놈들 내가 잡아야겠다.
이 글을 쓰신 감독님의 어떤 생각과 어떻게 영화가 만들어질지 궁금해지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음, 출연하기로 결심을 했죠. 그리고 또한 어, 제가 또 느와르풍의 영화를 또 찍고 싶었었기 때문에 좋은 친구들과 함께 좋은 영화 나, 남기고 싶었습니다. 촬영 내내 정말 즐거웠고 어, 하나도 트러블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단 하나의 트러블도 없었고 그냥 서로가 정말 이렇게 의지하고 잘 찍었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. 지훈 씨처럼 참 그 윗사람한테 잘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.
음.
어, 그리고 동생들도 어, 좀 못살게 굴긴 하지만 참 잘 챙기고, 네, 그리고 스태프들, 스태프분들께도 굉장히 그 좀 힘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웃음바다로 만들어주고, 그리고 이광수 씨는 뭐, 어, 원래 좀 약간 그 어리버리한 게 컨셉 같아요.
그랬죠. 예.
그 가만 보면.
원래는 천재라는 소문도 있어요.
네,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.
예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오히려 든든해요. 그러니까 전봇대 두 개가 서 있는 것 같고 항상 의지할 수 있는 것 같고, 거기다가 그 키 작은 어, 동생이었으면 얼마나 무시당했겠어요. 근데 제 키 작은 맏형이어가지고 참 애들이 이렇게 고개 숙여주고 많이 눈높이를 맞춰주느라고.
맞춰주고.
네, 그래서
보통 구십 도만 숙이면 되는데 한 백십 도를 숙이고 한 바퀴 굴려야죠.
<laughs>
네.
네. 내용은 가슴 아프지만은 좋은 영화 됐으면 좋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